오늘도 해야지. 사랑한다 이글스.
와, 여기 자리 진짜 좋다.
와, 사람들 봐봐. 아, 엄청 많아. 오늘은 오랜만에 류현진 선수 선발 경기를 관람하러 지인들과 함께 이글스파크로 출동했습니다.
아름다운 공주의 자연과 함께하는 공주백제 그란폰도와 자전거 대행진, 그리고 공주 핫플라이딩, 자전거 산업전, 이색자전거 체험과 왕초보 라이딩 교육, 에어바운스 놀이터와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오늘은 이길 것 같아? 한화가?
백자원 그룹 공주에서 바람의 노래를 듣다. 2024 대한민국 자전거 대축제인 공주.
오, 날려버려. 오, 날려버려. 우리의 표.
몇 분 입장이세요?
제시요, 이렇게요.
우리 뭐지?
네.
예, 페트가 혹시 있으실까요?
없어요.
재입장할 때도 티켓 필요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가자. 117은 저쪽이네. 저기 써있네, 여기. 117에서 120까지. 이쪽. 알았어. 잔뜩 있으니까 잔뜩 뭐 피자도 있어, 이거. 피자도.
이거 뭐예요?
이거 샌드위치, 서브웨이.
샌드위치?
야, 이따가 대신에 응원을 열심히 해야 돼. 알았지? 류현진 보여? 저기 있잖아. 저 초록색 공 던지기 연습하고 있잖아. 99번. 99번 류현진. 야, 류현진은 저기 보이지도 않는다. 저기서 던지는데. 우와, 이거 봐. 여기 앞에까지. 이야, 저기까지 누나가. 우와.
저 맨 앞에 있는 누나. 하나의 유 힘차게 달려라. 저 누나가 형하고 이름이 같다고 했어. 지원이, 지원이. 지원이. 저 이름표 있을걸? 이름표 하나. 뒤에 보면 지원이, 지원이. 이.
안녕히 찍어봤어? 찍었어?
예. 가봐, 가봐.
아, 아니야.
뚱땡이 뭐야?
자, 파도 타기 갑니다. 파도 타기 갑니다. 파도 타기 갑니다. 계속해서 파도 타기. 세 번째 파도는 어떻게? 우리나라 충청도 파도입니다. 느리게. 우와. 충청도 파도로 바뀌어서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느리게, 느리게, 느리게. 그렇죠. 꺾어. 저렇게 해야지 외야에서 이해를 합니다. 한번 볼게요.
한화이글스 팀의 선수 교체입니다.
자, 마운드에는 김태현 선수님 있고요. 자, 가보자. 외야에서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볼게요. 외야에 계신 분 한번 봅시다. 이해를 하셨나요? 이제 1루쪽 외야를 돌고 있고요.
이제 스트라이크 하나 더 나오면 끝. 8대2 한화이글스의 승리로 경기가 끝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